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오늘 2% 정도 떨어져서 끝났습니다. 2.4% 하락했는데 원전을 지금 봐라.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있고 두산 있고요. 그리고 우리기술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근데 두산은 지금 두산그룹 전체적으로 주주 환원에 대한 이야기가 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영향을 지금은 받고 있다. 근데 이쪽 구간에서 강세를 보였던 건 원전 관련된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산이 추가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두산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우리기술까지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AI 에너지라고 제가 부르고 있는데 AI 에너지 쪽, 즉 원전 관련된 쪽은요, 지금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모멘텀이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제가 전체적으로 오늘 두산에너빌리티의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인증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내가 보유하고 있지도 않은 종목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안 되겠죠. 근데 어느 타점에서 공략해야 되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자, 보시면 에브리봇 보세요. 2월 달에 매매한 종목인데 매수, 매도까지 몇 프로? 47%. 고가 돌파 매수, 그리고 보유기간은 2주가 안 걸렸다는 점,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자, 최근에 매매한 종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태성. 자, 이것도 동일하죠. 1월 달에 매매를 했고 이쪽 구간 하락할 때 매매하지 않았죠. 그리고 올라오는 부분 확인하고 매수, 매도 여기까지 갔을 때 11% 정도, 그렇죠. 11% 정도 강세 구간에 있었고 내가 판 것보다 올랐을 때 매수를 해야 된다는 점, 이 부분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매도한 결과 어때요? 50% 정도의 수익 구간에서 마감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팔고 나서 올라갔는데 오늘 한 8% 정도 떨어지니까 거의 뭐 비슷한 가격대다. 물론 내가 판 것보다 한 10% 정도 아직까지도 올라가 있는 것은 맞아요. 그런데 이런 부분을 다 잡을 수 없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두산에너빌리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두산에너빌리티도 제가 정확히 돌파하는 구간에서 공략을 했고 내렸지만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매수를 이어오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한 이유가 있겠죠. 그게 우리기술입니다. 자, 보세요. 매수, 매도까지 어때요? 23%. 이런 정도의 수익을 내가 만들어내려면 고가 돌파하는 부분을 내가 이해하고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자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면 정확하게 6월 13일 YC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YC 한번 볼게요. YC. 자, 내용 보면 오늘도 계속해서 매매를 해왔고 수익을 지속적으로 발생을 시켰습니다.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17% 매수해서 17% 정도 강세 구간에서 마감이 됐다는 점, 그리고 이런 부분을 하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입장 가능하고요. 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을 공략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저는 어떻게 하고 있다는 걸 이야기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무엇보다 인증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여기 두산에너빌리티를 보면 제가 매수한 이유가 명확하게 보이죠. 고가 돌파를 했기 때문이다. 왜? 주식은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을 가지고 가격이 먼저 반영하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무슨 얘기가 되느냐? 두산에너빌리티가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없었다면 주가가 올라가지 않았다는 점이죠. 그렇죠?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의 수급을 한번 볼게요. 최근에 보면 매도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죠? 외국인들의 매도가. 자, 이렇게 보더라도 뭐가 보입니까? 올라가는 과정에서 외국인이 쓸어 담았다. 2천억 이상의 매수세를 한 달 동안 보였다. 이거 기간을 좀 늘리잖아요. 그러면 한 달 더 늘려볼게요. 그러면 기간이 매수량이 훨씬 더 늘어납니다. 2,800억까지 늘어났죠. 이렇게 외국인이 주도하는 종목입니다. 근데 외국인이 괜히 들어와요. 수천억씩 이렇게 돈을 넣기 위해서는 한 종목에 무슨 이유가 있으니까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 피어 그룹에 대한 파악이 중요합니다. 그 피어 그룹에 대한 파악이 미증시에 있다. 미증시에 뭐가 있어요? SMR이 있다. SMR이 소형 모듈 원자로, 요 내용도 있어요. 있긴 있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SMR에 대한 이유가 뉴스케일 파워. 그렇죠? 여기가 SMR의 헤게모니를 쥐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에 맞춰서 두산에너빌리티가 SMR에 투자를 한 거죠. 그러면 어떤 이점이 있느냐? 수주를 먼저 받을 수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실제 원전을 지어요. 근데 원전이 지금 필요한 이유가 있겠죠. 그게 뭐겠습니까? AI 반도체 시대가 왔는데 이쪽에서 전기를 너무 많이 잡아먹고 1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도 미국 전체 전력 소비량의 2%까지 올라왔다는 기사가 실제 나왔습니다. 오피셜한 내용으로 나왔고요. 미국에는 지금 전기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머스크가 얘기한 내용이 있죠. 인류한테 지금 부족한 거 첫 번째가 AI 반도체, 두 번째가 변압기, 세 번째가 전기다. 그렇죠? 앞으로 전기차 시대까지 온다면 이건 더 가속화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런 내용을 토대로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텐데 이거를 먼저 반영하는 게 가격이라는 거예요. 가격. 그래서 우리는 이쪽 구간 여기까지는 매매를 안 해요. 근데 이런 과정에서 두산 매매해도 되죠. 왜? 돌파했으니까. 그리고 그 밑에 우리기술, 그쵸? 우리기술 돌파했으니까 매매해도 되죠. 그래서 제가 요걸로 수익, 요걸로 수익을 본 겁니다. 그리고 나서 들어간 게 두산에너빌리티예요. 그쵸? 그러면 이쪽에서 수익이 발생시켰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는 굉장히 여유롭게 볼 수 있겠죠. 그쵸? 그런데 지금 시세 측면에서 보면 두산이 대장인 것은 맞고 두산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의 추가 시세가 나올 수 있다고 판단을 하는 건데 이쪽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느냐 또는 22평과 62평의 이격도 자체가 지금 현재 주가와 이격이 말도 안 되게 벌어져 있느냐 이 내용입니다. 자, 지금 22평에는 수렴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62평 이평과의 이격도는 10%밖에 되지 않는다. 이 정도에다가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추세 이탈까지는 오히려 강력한 매도가 나와야 되는데 외국인이 쓸어 담고 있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원전에 대한 좋은 내용이 있구나. 그리고 그런 부분이 주가의 특성상 변동성은 있을지라도 모멘텀이 훼손되지 않는 그런 상황은 지속되고 있다. 이 상황을 가격이 먼저 반영했을 때 우리는 이쪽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야 된다. 자, 원전에 대한 부분이 지금 어쩔 수 없다는 게 어디서까지 볼 수 있느냐? 한국의 원자력 발전소 가동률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요거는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여기 쭉 가서 2011년도에 뭐가 나왔죠? 후쿠시마 원전이 터졌죠? 그리고서 쭉 줄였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뭐가 나와요? 19, 20, 21, 22, 23. 대략 6년 정도의 기간 동안 2011년 거의 한 80% 이상 그 정도의 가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울 1호기인가 그래요. 울진에 있는 거일 겁니다. 그게 2030년 정도까지면 더 이상 가동이 안 됩니다. 이건 일부러 폐쇄하는 게 아니라 수명이 다해서 가동이 안 돼요. 그럼 이쪽에 대한 부분이 빠지겠죠. 그럼 뭘 해야 돼요? 다시 새로운 원전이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원전에 대한 부분이 풀리잖아요. 한울 원전이 우리나라 한국에서 지은 최초의 원전이라고 합니다. 그럼 그 내용을 가지고 봤을 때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적 관련된 모멘텀은 지속이 될 수밖에 없고 그것과 관련된 내용은 SMR 방식으로 진행이 될 수 있다. 그리고 SMR 방식으로 인해서 지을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조금 그 범위가 늘어나요. SMR은 지하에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일반적인 대형 원자로 같은 경우에는 반경 30%까지는 아무것도 못한다고 하는데 SMR은 300m입니다. 그 주기가. 그러면 SMR에 대한 부분이 뭐가 나와요? 늘어날 수 있는 환경이 있고 지금 전기 사용량은 앞으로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모멘텀을 받아서 아직 이런 부분이 딱 반영돼서 수주를 받고 실적이 확 좋아지거나 그런 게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근데 주가 올랐잖아요. 두산 보세요. 오늘도 올랐어요. 우리 기술 보세요. 그쵸? 올라가고 지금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가격, 즉 타점에 대한 부분이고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YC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8시 52분 장 시작 전에 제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매매를 했을 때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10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여가 되는 거다. 자, 매매 결과를 한번 더 보고 가시죠. 자, 내용 보시면 뭐 DI 같은 경우에도 보면 계속해서 강한 이 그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매수했어요. 6% 상승 마감이 됐고 14%, 26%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기 때문에 문 닫히기 전에 들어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뭐 같이 공부를 해가는 방입니다. 저라고 모든 걸 다 알아서 뭐 이렇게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같이 공부해 가면서 지금은 이거 봅시다. 왜 봐야 돼요? 이러면서 저도 공부가 되는 거고 소통방에 오시는 분들도 그쵸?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될지 다 이렇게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매매하는 내용을 보면 어때요? 2주를 넘기지 않고 있죠. 기본적으로 단기 보유 전략, 즉 2주 안에 내가 매도해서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게 중요하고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그쵸? 근데 단기는 뭐라 그랬죠 방금? 2주입니다. 2주 안에 내가 수익 전환 시킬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것. 그리고 수익 전환이 안 됐을 때 손절을 해야 될 텐데 그 손절하는 구간에서 손실이 크지 않는 가격대를 잡는 것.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활용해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실시간 타점, 그리고 원전 관련주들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 자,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뜬다. 그럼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떴기 때문에 제가 보고 있는 거다. 그 과정에서 이격 조정도 다 맞췄다. 오늘 만기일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커졌지만 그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부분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 한 가지는 가격에 대한 이해다. 자, 이 내용을 어떤 식으로 판단하고 봐야 되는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